북한, 한반도 전역 타깃 자폭 드론 개발. 이제 하늘에서의 위협이 시작됐다. 총보다 무서운 건 조용히 날아오는 작은 그림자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한반도에 충격적인 뉴스가 전해졌다. 북한이 러시아와의 기술 협력을 통해 이란의 자폭 드론 샤헤드 계열 무기를 자체 개발하고 있다는 사실이 확인된 것이다. 우리가 영화에서만 보던 드론 자폭 공격이 이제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 북한판 샤헤드, 그 정체는? 이 드론은 단순한 감시용 유에이브이가 아니다. 목표를 향해 날아가 자폭하는 무인 병기, 즉 스스로 움직이고 스스로 폭발하는 하늘의 자살병기다. 북한이 개발 중인 자폭 드론은 러시아의 게란 이 드론, 그리고 이란의 샤헤드 백삼십육을 모태로 하며 지금은 북한 내에서 자체 생산에 돌입한 정황도 포착되었다. 항속거리 천 킬로미터 이상, 타깃 범위 제주도 포함 한반도 전역, 일부 일본 지역까지. 이 드론이 무서운 진짜 이유. 소리 없이 다가오는 위협, 낮은 고도, 레이더에 잘 안 잡힘, 엔진음도 약함, 한두 대가 아니라 수백 대. 이 드론의 무서움은 대량 침투에 있다. 싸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 수백 대가 동시에 날아들면 방공망도 버겁다. 고가의 방공무기를 낭비시킴. 일천만 원짜리 드론을 막기 위해 이십억짜리 미사일을 써야 할 수도 있다. 이것이 바로 북한이 추구하는 비대칭 전략이다. 방어 가능할까? 우리는 케이에이엠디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와 패트리어트 등 첨단 무기를 갖추고 있지만 이런 소형 자폭 드론에는 한계가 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다음과 같은 대응. 소형 레이더 및 광학 탐지 시스템 구축, 전자기 교란 jamming 장비 보강, 레이저 기반 드론 요격 시스템 도입, 에이아이 기반 실시간 탐지 요격 통합 플랫폼. 이건 단순한 실험이 아니다. 북한은 이미 러시아군 교관단을 평양과 원산에 배치해 드론 실전 훈련을 진행 중이다. 이는 단순한 기술 테스트가 아니라 전시 운용을 염두에 둔 전력화 단계에 돌입했다는 신호다. 나의 한 줄. 작고 조용한 위협일수록 우리는 더 날카로운 준비와 긴 호흡이 필요하다. 샤헤드형 드론의 등장은 한반도 안보의 또 하나의 뉴노멀을 만들고 있다. 하늘을 막을 준비, 지금이 아니면 늦는다.